아니, 집 한 채도 아니고 자동차 한 대도 아니고 가방이 하나의 가격이 무려 4억이 넘는다뇨. 믿어지실까요? 지난 2016년 홍콩에서 열린 크리스티 경매에서 이 다이아몬드로 장식된 에르메스의 히말라야 버킨백이 무려 37만 7,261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4억 2,676만 원에 낙찰돼 난리가 났었습니다. 에르메스의 가방 중에서도 이 나일악어 가죽 소재 제품은 값비싸기로 유명해요. 이 나일악어 가죽 자체가 소량 생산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나일악어 가죽에 흰색과 회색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구현하는 것은 정말 명장만이 해낼 수 있는 최고 난이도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 눈 덮인 히말라야 산맥을 구현했다라는 의미로 이 히말라야라고 불리는 소재를 만들고 또 이걸 활용해서 아름다운 백을 만들 수 있는 위엄 있는 브랜드. 오늘은 명품 중의 명품 에르메스를 소개합니다. 에르메스는 1837년 티에리 에르메스에 탄생한 브랜드예요. 1801년 프로이센에 있는 크레펠트 지역에서 프랑스인 아버지와 독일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이 티에리는 15살이 되던 해 부모님을 모두 여의고 프랑스 파리로 건너오게 되죠. 1837년 성인이 된 티에리 에르메스는 파리에 이 안장과 마구용품을 주로 제작해 판매하는 마구상을 냈고 탁월한 품질로 곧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어요. 1859년부터는 티에리의 아들 샤를 에밀 에르메스가 아버지를 도와서 비즈니스에 합류했고 1867년 파리에서 개최된 만국 박람회에서 이 에르메스의 마구 제품이 1등을 수상하며 이를 계기로 프랑스 및 유럽에 있는 왕족들이 에르메스의 고객이 되기 시작했죠. 1878년 이 티에리 에르메스가 세상을 뜨자 샤를 에밀 에르메스는 가업을 이어받아 1880년 파리의 번화가인 포부르 생토노레 24번가에 새로운 매장을 열고 사업을 확장하기 시작했어요. 당시에는 마차 대신 자동차의 수요가 증가하기 시작했고 에르메스는 트렌드에 맞춰서 곧바로 마구용품 외에 여행용품, 가방 등의 영역으로 사업을 넓혔죠. 1900년 아르헨티나 카우보이 새들백에서 영감을 얻은 오트 아쿠아백이 출시되었는데요. 이 백은 훗날 에르메스를 대표하는 버킨백의 원형이 돼요. 1902년에는 샤를 에밀 에르메스의 두 아들인 아돌프 에르메스와 에밀 모리스 에르메스가 합류해서 에르메스 형제라는 이름으로 3세대 경영이 시작돼요. 이 시기에 에르메스는 제품의 종류를 보다 다양화시키고 유럽, 러시아, 미국 등 전 세계 고객층을 확보했죠. 당시 제정 러시아 황제였던 니콜라이 2세도 에르메스의 고객이었다고 해요. 1918년에 이르러 에밀 모리스 에르메스는 에르메스의 단독 대표가 되고 그는 미국 출장 시에 발견한 이 지퍼 잠금 장치에 대한 프랑스 내 전매권을 획득해서 가죽 및 패션 제품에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또 에르메스의 마구용품에 적용하던 이 새들 스티치 기술을 여러 가방에도 적용해서 고급스러운 가죽 제품들을 만들고 여행, 스포츠, 의류, 스카프, 벨트, 보석, 팔찌, 시계에 이르기까지 이 제품 영역을 다양하게 확장시켰죠.
1930년대에는 대공황으로 이 전 세계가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에르메스는 이때 보다 과감한 행보를 보여요. 그 유명한 켈리백을 비롯해서 남성용 서류 가방인 sac à dépêche, 또 승마복 등 훗날 에르메스를 대표하게 되는 상품들은 대부분 이 시기에 출시됐죠. 1951년 에밀 모리스 에르메스가 사망하면서 이번엔 사위 로베르 뒤마가 가업을 승계하고 동서인 장 르네 게랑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에르메스를 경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베르 뒤마는 지금까지도 에르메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사륜마차 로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또 오렌지 상자로 상징되는 이 브랜드 이미지를 각인시켜 나갔어요. 1976년 에르메스 그룹은 지주회사를 설립해서 이 티에리 에르메스의 자손들이 함께 경영권을 가질 수 있도록 체계를 잡았어요. 또 2004년에는 잠시 전문 경영인 체제를 거쳐서 2014년부터는 에밀 모리스 에르메스의 증손자인 악셀 뒤마가 CEO를 맡게 됩니다. 대부분의 명품 브랜드들이 주식회사에 소속된 것과는 달리 에르메스는 현재까지 몇 대에 걸쳐서 가족기업의 형태로 사업을 계승해오고 있는 거죠. 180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에르메스는 품질에 엄격했던 이 창립자의 정신을 잘 계승해오고 있어요. 에르메스 제품에는 그들의 헤리티지를 잘 담아내고 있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가장 먼저 지금의 에르메스를 있게 한 기술, 새들 스티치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모든 가죽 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스티치, 박음질이에요. 에르메스의 새들 스티치는 마구 및 안장을 만지는 기술에서 비롯된 거예요. 에르메스의 유명 백들을 비롯한 다양한 가죽 제품에 적용되죠. 이 에르메스 새들 스티치는 왁스를 입힌 색색의 프랑스산 고급 리넨실에서 시작해요. 실 양쪽 끝으로 바늘을 각각 꿰어서 박음질을 하는데 다양한 난이도의 방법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바늘이 양쪽으로 크로스, 바느질이 이렇게 두 번 겹쳐지면서 두 장의 가죽을 이어줘요. 그래서 만약 한쪽의 스티치가 끊어질 경우 다른 하나의 스티치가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죠. 에르메스의 새들 스티치는 특정 도구를 사용해 오랜 시간 훈련을 거친 장인의 수작업으로만 이루어지고 또 엄격한 품질 기준을 충족해야 돼요. 스티치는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향해야 하고 또 동일한 조임과 사이즈로 이루어져야 하죠. 에르메스의 로고 또한 오랜 스토리가 있어요. 에르메스의 로고는 calèche라고 불러요. calèche는 프랑스어로 마차를 의미하죠. 1945년 에밀 모리스는 에르메스의 로고인 이 사륜마차 calèche를 상표로 등록했어요. 이 로고는 에밀 모리스가 수집한 19세기 석판화 르뒤크 압델에서 모티프를 차용한 것이에요. 그림을 보면 고급 마차가 한 대 놓여 있거든요. 근데 마부석이 비어 있어요. 말의 고삐를 조정할 고객을 기다리고 있다, 이런 걸 의미한다고 해요. 에르메스라고 하면 오렌지 박스부터 떠올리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심지어 이 에르메스의 오렌지 박스의 경우 절대 버리지 않고 집안의 데코레이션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원래 1920년대 이 에르메스 포장 박스는 오렌지색이 아니었다고 해요. 하얀색에 금색 줄이 들어가 있는 모양이었고 또 제품의 종류에 따라 이 색상도 다양하게 차용되었어요. 오렌지색의 포장 박스가 정식으로 사용된 건 2차 세계대전 이후예요. 전쟁 때문에 염료가 부족했고 또 이 오렌지색이 천연 가죽색과 흡사해서 채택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로베르 뒤마가 에르메스를 경영하던 시절, 그는 이 오렌지색을 과감하게 부각시켜서 에르메스를 상징하는 색깔이 되게 만들었죠. 에르메스의 가죽 제품들은 100% 프랑스에서 수작업으로 생산돼요. 그래서 이 장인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에르메스의 장인이 되기 위해서는 가죽 장인 학교에서 3년 공부를 마친 다음에 에르메스 아틀리에에서 2년의 수련 과정을 거쳐야 하는 원칙이 있어요. 정말 엄격한 거죠. 에르메스는 1992년 파리 인근의 팡탕 지역에 대형 유리 건물을 짓고 아틀리에와 디자인실을 이곳으로 새롭게 옮겨왔어요. 이 건물은 장 루이 디마의 아내인 건축가 레나 디마가 디자인한 건물이거든요. 에르메스의 장인들은 바로 이 예술적인 건물에서 일하게 되는 거죠. 이 아틀리에에는 2,000명이 넘는 가죽 장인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한 명의 장인이 켈리백 하나를 제작하는데 최소 18시간, 또 버킨백 하나를 제작하는데 최소 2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 이 두 백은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 완성할 수 있는 거죠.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도 1, 2년이 지나야 이 켈리백과 버킨백을 손에 쥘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고가라도 반드시 갖고 싶다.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에르메스의 대표적인 백들을 들어볼게요. 가장 먼저는 볼리드백. 1923년에 탄생한 백이에요. 에밀 모리스 에르메스가 프랑스 내 전매권을 갖고 있는 이 지퍼를 적용해 디자인한 백이에요. 세계 최초로 지퍼가 달린 가방이죠. 원래는 운동기구를 넣거나 여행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켈리백은 1837년 기수들이 사냥을 나갈 때 사용하는 가방으로 등장했어요. 새들 캐리어라는 이름이었죠. 이후 여성용으로 보다 작은 크기의 Petit Sac Haute à Croix라는 이름으로 선보여졌는데 1956년 모나코의 왕비 그레스 켈리가 이 빨간색 악어 가죽으로 만든 버전의 이 백을 들고 이 임신한 배를 가리는 사진이 라이프 잡지에 실리면서 켈리백이라고 불리게 됐어요. 당시 에르메스 대표였던 로베르 뒤마가 직접 모나코 왕실로 찾아가서 이 가방의 이름을 켈리로 해도 되는지 허락을 구했다고 해요. 물론 왕실은 수락했고요. 켈리백 버금가게 잘 알려진 버킨백은 1970년대를 대표하는 패션 아이콘인 영국 출신 모델 제인 버킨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졌어요. 1984년 당시 에르메스의 대표였던 장루이 뒤마가 우연히 비행기 옆좌석에서 제인 버킨을 만났고 그녀는 항상 들고 다니던 밀짚 가방에서 뭔가 이렇게 꺼내다가 가방을 쏟고 말았어요. 이 모습을 코앞에서 보게 된 장루이 뒤마는 버킨을 위해 수납이 잘 되는 검정색 가죽 가방을 제작해 선물하면서 이 버킨백이 탄생하게 됐죠. 1900년에 선보인 오뚜아 크루백을 기본 골자로 해서 만든 아주 시크한 백이에요.
에르메스는 샤넬, 루이비통과 함께 3대 명품으로 손꼽히곤 하죠. 이 고가임에도 전 세계 수많은 VIP 여성들이 1, 2년은 기다려가며 구입하는 이 가방 컬렉션을 지닌 에르메스는 무엇보다 이 모든 제작을 인건비가 보다 저렴한 외국이 아닌 이 파리에서 그것도 100% 수공예로 진행하는 점이 그들의 명성을 유지해오는 비결이라고 생각이 돼요. 180년을 이어오는 가족기업으로서 프랑스의 자존심을 지켜가고 있는 에르메스의 장인 정신에 박수를 보내지 않을 수가 없네요.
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Happy birthday.